그 문건 어떻게 접어서 호주머니에 넣으셨습니까?
접은 상태에서 받았습니다.
어떻게 가로로 접었습니까? 세로로 접었습니까? 그래서 그러면 그 접혀 있는 상태가 세로입니까?
쪽지 형태로 접었습니다. 접혀 있는 쪽지를 받았습니다.
가로입니까?
가로입니다.
이겁니까?
아니요.
가로.
가로로 두 번 정도 접혀 있고 또 한 번 더 접혀 있었습니다.
가로가 한 번, 두 번 접혔다 이거죠.
네, 또 한 번 접혀 있었습니다.
한 번 더 접혔어요?
네, 그렇습니다. 근데 저는 그 당시에 쪽지로 인식을 했습니다.
그러면은 이거를 받아서
말씀드린 거죠.
그래서 이렇게 접어서 밑에 분한테 주시고 그 다음에 이런 상태의 문건을 펴가지고 검찰에 제출하신 겁니까?
제가 제출하지 않았습니다.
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폈을 거 아니에요.
아니, 제가 피지 않았습니다.
그러니까 제출한 상태에서 이렇게 접혀진 흔적이 없어요.
저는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 뭐 저는
그 밑에 분이 이거를 다리미질 해가지고 펴가지고 다시 작성해서 제출한 겁니다.
그거는 뭐 차관보한테 물어보시면 될 텐데요. 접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제가 드린 말, 저는 저기 지금.
아니 그러니까 받으신 분이 부총리니까 제가 질문 드리는 거예요.